예수님이 두 번이에요. 여기가 미래고 예수님이 여기가 여기 있어요. 자, 이 구약은요, 여러분 저를 한번 봐주세요. 저를 봐주세요. 구약은 저를 봐주세요. 저쪽으로 이렇게 봐주세요. 자, 구약에 있는 분들 있잖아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 오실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아요. 자, 아브라함이 이삭, 야곱, 그 다음 누구죠? 요셉, 그 다음에 요셉 다음에 누구죠? 모세, 모세 다음에 누구죠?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누구죠?
여호수아.
사사, 선지자들 하면서 이렇게 가면서 어떻게 했냐면 오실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구약 사람들이 달려가요.
음.
그리고 그 메시아를 위해서 달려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약에 있는 사람들은 오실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았어요. 누구 때문에 구원받았다고요?
아멘.
오신 예수님, 죄송합니다.
오실 예수님.
오실 예수님. 근데 우리는 여기 사는 게 아니라 여기 살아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십자가를 딱 지시고 모든 걸 다 이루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십자가를 탁 치셨어요.
아멘.
네, 옆구리가 찔리시고 십자가에서 탁, 탁, 탁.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지금은 우리 여기와 그리고 여기가 다시 오실 예수님이세요. 다시 오실 예수님이 좀 덩치가 더 크세요. 네. 배가 좀 나왔네. 다시 오실 예수님. 이거 좀 여기 나 처음에 여기 교회 전도사님들 보고 조폭들인 줄 알았어요. 아니 진짜요, 진짜. 진짜 저번에 처음 왔는데 나 진짜 처음 왔는데 까만 옷으로 셋이 나오는데 나 조폭이 나와 저거는. 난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똘마니를 엄청 들고 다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은 호리호리예요 또. 그래서 왜 똘마니들 그래서 이런 똘마니를 자 우리 전도사님 목원대 다니시죠? 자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배 나오신 예수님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마지막 때라고 그래요. 마지막 때. 여기서부터 여기서. 그래서 구약시대 때 요엘서에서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그게 예수님이 오셔서 여기서는 한민족이 구원받아요. 이스라엘 민족이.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모든 민족, 모든 열방을 다 열어놓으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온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었는데 아담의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씨를 통하여 구원이 이루어지게 했어요. 그 씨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 뭐라냐면 내가 올 건데 있잖아. 아 죄송합니다. 예수님이 딱 와서 성 뜰에 있는 걸 다 뒤집어 엎어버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뭐라고 그래요?
내 집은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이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아멘.
만민은 for예요. 영어로 for예요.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나와.
아멘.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다 이루었다는 얘기가 뭐냐면 오실 예수님이 오셔서 이 구약시대 때 말하던 바로 구원자이시며 회복자이시며 인류를 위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십자가를 열어놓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이 구약사는 구원을 받고 신약에 사는 사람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요엘서에서 뭐냐면 이 구약에 있는 사람들은 성령을 특정한 사람이 특정한 목적을 받아서 특정한 일을 위해서 썼어요. 그래서 선지자나 또 누구예요? 제사장이나 왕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어? 왕에게. 그리고 성전과 성막이 어떻게 했냐면 누구를 중심으로? 레위인을 중심으로. 즉 특별한 사람들을 위해서 성전 안에 성막 안에 뭐가 있었어요? 그 안에 구름 날개가 있고 그 위에 성전, 그 위에 네? 지성소 위에 또는 성막에서 뭐가 쓰였어요? 구름 기둥으로 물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집단 생활하면서 이걸 보면서 어? 저쪽이다! 그럼 어떻게 막 가고 딱 가고 텐트를 딱 쳐요. 그리고 아침에도 만나 저녁에도 만나 또 만나서 만나는 만나 음식을 먹고 그냥 만나게 살았어요. 그렇게 훈련을 받다가 성전을 세워서 있는데도 특정한 사람들을 위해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엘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마지막 날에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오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
오실 예수.
그렇죠?
아멘.
이쪽에서는 오실 예수님이고 이쪽에서는 오신 예수님이고 우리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다시 오실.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어떻게 했냐면 십자가를 지시고 이거를 깨닫게 하시는 분이 누구였냐면 이스라엘 민족은 한민족이니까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를 통해서 깨닫게 하셨는데 여기는 모든 백성에게 붓는다는 거예요.
성령님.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이 딱 임하자마자 베드로가 일어나서 요엘서에 써있던 얘기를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
그 장이 뭐냐면 시작 시작, 이 찬양 아시죠?
아멘.
자, 그렇습니다. 시작. 마치 자 아래 그 다음에 나의 영으로 누구에게? 백성에게. 여기는 모든 민족이에요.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 모든 사람에게 부으면 어떻게 해요? 자녀들은 깨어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깨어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어떻게 한다고요? 임하소서. 성령이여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임하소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달라진 거예요. 여기에서는 지성소가 있었어요. 그쵸? 근데 여기는 예수님이 지성소를 찢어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찢은 게 아니라 위아래로 그냥 확 찢어버렸어요.
아멘.
그래서 더 이상은 그 지성소, 즉 성전을 이 시대 때는 성령이 사는 곳이 성전이 우리 몸으로 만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몸 안에다가, 마음 안에다가 하나님의 영을 로마서에 보면 붓는다고 나와요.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냐면 너희가 거룩한 성전인 줄 모르느냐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진짜 눈에 보이는 성전이 있었고 여기서부터는 붓는데 여기에다 부은 게 아니라 여기는 사람한테 보여요.
아멘. 아멘.
사람한테 붓는데 그 사람의 사는 이 성전 있잖아요. 성전. 이게 여러분의 이게 몸이에요. 이게 몸. 이걸 뭐로 만들었죠? 흙으로 만들었죠. 구약시대 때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뭐를 부어 넣었죠?
하나님의 생명,
생기를 넣었더니 뭐라고 그래요? 그걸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생명, 생명.
생영이라고 그랬어요. 생영이라고 불렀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마음을 놨다고요.
아멘.
원숭이는 안 놨어요. 그래서 원숭이는 양심이 없어요. 이해됐어요? 원숭이가 막 동물원에서 아 창피해 죽겠다. 아, 왜 나를 여기서 아프리카 저 옷 좀 입혀주세요. 안 하잖아요. 동물은 본능을 쫓아다녀요. 그래갖고 막 바나나를 보면 막 뜯어먹고 뜯어먹으면서 아, 얘가 두 개 가져야 되는데 난 하나, 너하고 나하고 하나씩만 가자. 이런 원숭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거 뺏어와서 울어, 내가 잘못했어. 이런 원숭이 없어요. 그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한 건 뭐냐면 우리 성전 삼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줬어요.
아멘.
그래서 이게 자녀들이 예언한다는 게 뭐냐면 나이가 어린 애들이 예언하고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아비들이 꿈을 꾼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부어질 때 이 마음 안에 부어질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 사람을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이렇게 달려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우리가 처음에 십자가를 이렇게 만나요. 자, 안아주세요. 이렇게 딱 만나면 꼭 안아주세요. 그러면 너무 따뜻한 거예요.
아멘.
따뜻한 거예요. 그래갖고 성령이 딱 들어오면 따뜻하니까 진짜 따뜻하네요. 계속 안아주세요. 따뜻하니까 계속 안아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잠깐만 놔주세요. 자, 잠깐만 놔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냐면 성령이 올라간다. 성령이 올라가면 예수님 뭐라 하냐면 내가 올라가면 그분이 오실 것이다. 예수님이 얘기하셨어요. 지금 오면 이 마음 안에 뭐냐 이제 들어오는데 뭐가 들어오냐면 성령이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깨닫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이렇게 딱 오셔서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그럼 성령님이 확 안아주나요? 그럼 딱 어떻게 하면 죄를 깨닫기 시작해요.
아멘.
그리고 무엇이 의인지를 깨달아요. 그리고 참 신기한 게 딱 깨닫는 게 뭐냐면 딱 돌려서 밀어주세요.
아멘.
아니, 그냥 이렇게 밀어서 다시 오실 예수님 위해서 심판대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요.
아멘.
참 신기한 게 구원받았다는 게 뭐냐면 이 백성들은 성막을 안에서 성전이 있었고 성전 성막 안에 지성소가 있었고 이 백성이 하나님을 따라다니는 그 증거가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는 외형적인 거였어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것을 향해서 막 뭐를 잡아요? 소를 잡고 또 뭘 잡아요? 비둘기를 잡고 또 뭘 잡아요?
양도 잡고.
양을 잡고, 그죠? 그래서 그 피를 보면서 그러면서 보이지 않는 이 피가 제사를 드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아, 내 죄가 이렇게 죽어야 되는데 이중전가가 뭐냐면 나는 어떻게 해요? 이 양한테 뭘 줘요? 죄를 주고 이 양은 나한테 뭘 줘요? 의를 줘요. 의. 응? 잡아요. 죄를 주고 의를 받는 것. 그거를 이 사람들은 행위적으로 계속 해가면서 구원의 행위를 통하여 어떻게 보면 행위의 구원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그들이 구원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실 때 성령이 우리 마음 안에 들어오는데 그 이중정자가 일어나는데 나는 주님께 뭘 줘요?
아멘.
죄를 주고 주님은 나한테 뭐를 줘요?
의를.
의의 옷을 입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의의 옷을 딱 입히는 거예요. 그 의의 옷을 딱 입는 순간 첫 번째 흘리는 눈물은, 그래서 여러분 구원받은 백성들이 흘리는 눈물이 굉장히 묘합니다. 여러분 실수해서 뭐 영화 볼 때 흘리는 눈물도 알죠? 영화 볼 때 흘리는 눈물 알죠? 우리 자매님들, 우리 할머니들, 여전히 우리 어머님이 60몇 세, 65세였나 57세였는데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재영아 있잖냐? 내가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설운도가 뽀뽀하고 갔어요. 60세 내가 어머니 나이가 지금 65세가 넘으셨습니다. 한가로 정신 차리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드라마 보면서 흘리는 눈물 아시죠? 그는 육적인 눈물이니까 여기만 딱 뜨거워요. 그러죠? 근데 이제 여러분 은혜를 받아서 흘리는 눈물을 흘려보셨죠?
아멘.
자, 그 흘리는 눈물은 여기서 잠깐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이 가슴에서 막 으아 하고 터져나오는데 뭐냐면 내 죄가 확 드러나요.
아멘.
그러니까 이런 거랑 똑같아요. 여기에 막 한 20만 마리의 막 바퀴벌레가 있어요. 20만 마리의 바퀴벌레 막 돌아다녀. 근데 깜깜해. 몰라. 소리만 들려. 근데 이거를 불을 탁 켰어요. 그럼 여기 20만 마리의 바퀴벌레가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아 하고 깜짝 놀라잖아요. 그저 그거랑 똑같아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조명하세요. 근데 그 빛으로 가르쳐 주시고 그 빛을 가져오신 분이 성령이에요. 그래서 구원을 계획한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그 구원을 성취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세요.
아멘.
그래서 죄와 내가 죄를 주는데 이분은 나한테 거룩한 옷을 입히세요. 그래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흘린 눈물은요, 흘리면 흘릴수록 정말 좋아요.
아멘.
그 하나님의 의가 나를 덮을 때 내 죄가 씻어지면서 내가 새롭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이걸 뭐라고 하냐? 회개라고 그래요. 회개. 그 여러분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회개의 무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회개의 무기를 통하여 마귀하고 싸워야 돼요.
아멘.
마귀하고 싸울 때는 대적도 해야 되지만 무조건 회개의 무기를 사용해요. 하나님, 내가 이 부분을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참 신기한 게 우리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정죄함이 결코 없어요.
아멘.
그래서 이걸 얘기하면 하나님이 싹 씻어주고, 네, 자, 그쵸? 그쵸? 오늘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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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다 라고 생각해서 과거 때문에 사는 나를 마음 안에 확 부어짐으로 절망 없어지고 실망도 없어지고 낭망도 없어지고 원망도 없어지고 갑자기 뭐냐면 처음에는요 새벽 기도에 와서 기도를 시작하면 하나님 그 새끼를 죽여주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막 그 새끼 진짜 이빨을 뽑아내십시오. 그 새끼 막 30분 지나면 기도하다가 하나님 그 영혼을 사랑합니다. 주여 그 영혼을 축복하소서 막 이렇게 바뀌어요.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새벽 기도에 나와서 하나님 나 죽겠습니다. 아유 힘들어 죽겠습니다. 한 30분 지나면 하나님 살았습니다.
아멘.
하나님 기쁩니다. <laughs> 그러면서 그게 바뀌는 거예요.
아멘.
왜? 하나님은 우리 마음 안에 살기 때문에 이 성전이 우리 성전이고 지성소가 우리 마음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살아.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딱 있으면 주님께서 이렇게 가잖아요. 십자가에 딱 안기면 모든 위로가 되고 주님이 다시 어떻게 하면 저를 딱 돌려서 어떻게 하면 다시 어디로 가게? 천성을 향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뭐라고 그러냐면 성도라고 그래요.
아멘.
성도. 그래서 성도로 가다가 성도를 가다가 쓰러져요, 안 쓰러져요?
쓰러지죠.
쓰러진단 말이에요. 막 쓰러지면 성령님이 와요. 이렇게 했어요. 성령님 와서 다 일으켜요. 그리고 다시 안아주시고 그리고 다시 어떻게 밀어가요.
아멘.
이거를 성도의 견인이라고 그래요. 웨스트민스터의 소리를 본 다음에 성도의 견인이 뭐냐면 참을 인자예요.
아멘.
참을 인자. 견인이 고장난 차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나를 참게 하시고 인내하시고 끝까지 견인해서 가시는 분이 성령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쓰러지면 다시 어떻게 해요?
아멘.
일으키시고 안아주시고 팔짱을 깨요. 팔짱을 탁 끼고 같이 가는 거예요. 계속 막 쓰러지려고 해도 안 되고 다시 막 무너지는데도 다시 일어나고 이러면서 가는 게 이게 천로 역정의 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로 역정의 길 아세요?
아멘. 아멘.
천로 역정 들어보셨죠? 천로 역정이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Destruction City, 멸망의 도시에서 누가? 멸망의 도시에서 이 크리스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가장 먼저 직면하는 게 어디냐면 십자가예요. 십자가를 보고 여기에 한 200kg에 막 100kg에 엄청 무거운 게 푹 떼져요. 그럼 여기서부터 끝나는 거냐? 그게 아니에요. 여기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맞이하고 주님 와서 막 죄와 의를 알고 이제부터 시작인 거야. 그러면서 딱 밀어주세요. 누가 가요? 누가? 믿음. 믿음이 막 동행하다가 믿음이 죽어요. 누가 옵니까? 그래서?
성령님.
네? 아, 사랑이구나. 믿음, 소망. 소망이 가다가 네, 죽어요. 그런데 또 누구를 붙여요? 주님이? 믿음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갖고 주님이 끝까지 가서 Celestial City, 천성의 나를 끝까지 가게 해서 이 배 나온 다시 오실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앞에 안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하고 이 예수님하고 다른 게 뭐냐면 똑같은 예수님인데 이분은 배가 나오셨고 운이 보면 조폭이시고 <laughs> 장난 아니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셋 다 장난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1, 2, 3예요. 그래서 목사님 나오는데 이것도 목사님 나왔으면 이분들은 막 뛰어나와요. 막 다 뛰어나오는데 그래서 나는 조폭이 막 3명이 오는 줄 알았어요. 아, 목사님 이 조폭이신가 저분이 이렇게 똘마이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예수님은 첫 번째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님이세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였어요. 그래서 첫 번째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냐? 사랑의 예수님이세요. 근데 두 번째 예수님은 달라요. 배가 나오시 근데 좀 달라요. 이 예수님은 심판의 예수님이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를 성도로 살아갔던 이 땅에서 있던 우리를 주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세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무서워서 주님 만나는 게 아니라 상 받으러 가는 거예요.
아멘.
상 받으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상을 주시려고 들고 있고 여기에 선물을 가득 안고 여러분한테 있는데, 그런데 이 성령님하고 동행해서 끝까지 가지 않은 사람은 그 사람은 멸망의 도시로 완전히 지옥으로 구덩이에 빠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이시죠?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우리 마음 안에서 주님께서 사시는 이 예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이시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들어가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이 여러분 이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 날에는 찬양이 그 찬양이에요. 자녀들은 예언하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는 거예요. 그래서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찬양합시다. 주와 같이. 자, 우리 박수 쳐가면서 찬양하는데 우리가 주님과 같이 동행한단 말이에요. 아시죠? 근데 여러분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아멘. 아멘.
누가 동행하세요?
주님.
주님이 우리와, 성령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거예요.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찬양하고, 자, 우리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됐어요? 오케이. 자, 갑니다. 자, 1절부터 가사 생각하면서 가세요. 자, 가사 생각하면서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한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 우리가 이끌려 간다고요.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3절입니다. 내 인생이 그래요. 꽃 피는 데고 흙과 골짜기도 있어요. 근데 누가 이끌어가냐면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그다음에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4절.
옛 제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